일. 들어가며 오늘은 할 이야기가 좀 길어서 바로 시작할게요. 이. 습과 집착 그리고 번뇌의 과정. 생각과 마음 부분이 논점이 많이 걸려 있다 보니 이야기를 잘못 끌어가면 상당히 난해해질 수 있어서 우선 사례를 한 가지 들어드리고 이야기를 끌어가도록 할게요. 일. 사례. 여기 A가 있어요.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매장에 진열된 옷을 보고는 저거 괜찮다라는 생각이 일어나면서 순간 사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 매장으로 들어가 옷을 살펴보았는데 마음에는 쏙 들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할부로 사려면 살 수도 있지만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 그래서 결국 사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런데 자꾸만 옷이 생각나요. 살 걸 그랬나? 아니야. 옷 많은데 뭘 사? 내일 가면 품절돼서 없는 거 아닐까 등등 이런저런 생각과 함께 마음에서 갈등이 일어나요. 이 사례는 우리가 흔히 경험할 수 있으면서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습과 집착 그리고 번뇌의 과정을 잘 알 수 있는데요. 이 사례에서 집착과 번뇌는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습은 잘 보이지 않으시죠? 이 습이 중요한데요. 습이 마음의 조건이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선행하는 마음은 후행하는 마음의 조건이 되고 또한 후행하는 마음도 습을 조건으로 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이렇게 습에 의해 일어나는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죠. 앞으로 진행할 영상들을 보시면 이 사례에서 습이 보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사례는 이하에서 이야기할 분별심과도 관련이 있으니 연결해서 생각해 보셔요. 이 이원론의 세계관으로 본 분별심이란, 일원론의 세계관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분별심의 조복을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이렇게 수행자에게는 분별심이 중요한 것이지만 수행보다는 마음의 평온을 찾는 분들에게는 분별심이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닌데 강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분별심에 대해 조금 깊이 있게 다루어 볼게요.
흔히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옳고 그름, 좋고 싫음을 분별하지 마라. 즉 분별심을 가지지 말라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말에는 분별심은 나쁜 것, 안 좋은 것이라는 분별심을 가지고 있죠. 분별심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분별심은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분별하는 마음 때문에 번뇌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분별의 대상을 차별하고 대상에 집착하는 마음 때문에 번뇌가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상황에 따라 지혜롭게 이것은 이것대로 저것은 저것대로 분별심이 일어나면 일어남을 알아차리고 대상에 대해 차별하지 않는 마음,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유익한 마음이라도 집착을 하면 반드시 번뇌로 이어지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은 집착하는 마음이에요. 또한 분별심과 차별심은 달라요. 같은 것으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분별심은 차별심과 집착의 조건으로서 선행하는 마음이에요. 남성과 여성을 분별했다고 차별을 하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분별을 했기에 차별하는 마음이나 이성에 집착하는 마음이 생겨날 수는 있죠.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에 분별심은 경계를 해야 하는 대상일 뿐이지만 분별심이 없어야 한다는 분별심을 가지고 집착을 하게 되면 오히려 분별심 때문에 번뇌가 생겨요. 매장에 걸린 옷을 보고 좋고 싫음을 분별했다고 괴로워하실 건가요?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내가 또 분별심을 가졌어, 이러실 건 아니죠. 또한 분별심을 경계하는 또 다른 이유는 있는 그대로의 본질을 보기 위한 방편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일체의 분별심이 사라지는 것은 명상의 영역이고 비물질계의 영역이지 거친 물질계인 현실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 말은 현실에서는 분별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더욱이 옛날처럼 농경 위주의 비교적 단순한 구조의 사회가 아니라 세분화되고 복잡화된 오늘날의 물질계에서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분별심과 마주하며 살 수밖에 없거든요. 깨달은 분이라고 해서 일체의 분별이나 판단이 없이 살 수는 없어요. 그렇지 않다면 멍 때리고 누워만 있으면 깨달으신 분이게요. 그렇기에 분별심을 갖지 않기보다는 차별하지 않는 마음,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갖도록 하셔요.
나와 남을 차별하지 않고 남성과 여성을 차별하지 않고 흑인과 백인을 차별하지 않는 이런 마음이 현실에서는 더 유익한 마음이고 실현 가능한 마음이에요. 비수행자들에겐 선행하는 마음보다 후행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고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앞서 든 A의 사례와 비교하면서 생각해 보셔요. A의 사례에도 분별심이 있어요. 이미 말씀드렸죠. 이 사례에서는 집착하는 마음이 문제가 되죠. 다음의 사례 연습으로 A 사례를 가지고 논점별로 짚어드릴 때 분별심도 다시 다루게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 일원론과 이원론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다음에 다루어 볼게요. 미리 살짝만 말씀드리면 붓다나 아라한 그리고 벽지불처럼 깨달으신 분들은 모두 이원론의 세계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고, 또한 유체이탈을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이원론을 따라야 하고요. 또한 일원론과 이원론은 평온과 행복을 찾아가는 패러다임의 차이가 있어요. 왜 이원론을 따라야 하는지 그리고 패러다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이러한 습과 집착 그리고 번뇌의 과정은 우리가 물건을 구매할 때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린 것뿐이에요. 이것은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생각과 마음 그리고 몸의 관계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 이번 A 사례와 지난 시간 천안통 수행 방법에서 말씀드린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을 통해 경험하신 것들도 함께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아셔야 해로운 습과 집착 그리고 번뇌를 소멸시키고 유익한 습을 만드는 방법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뒤에 질문에 대한 답글이 있어요. 음성 녹음은 안 했으니까 불편하시더라도 천천히 읽어보셔요.